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제가 며칠 동안 유튜브 영상을 못 올렸어요. 뭐 일부러 의도적으로 며칠 쉬자, 어? 유튜브는 뭐 그래서 뭐 제가 딱 선을 그어서 제 마음을 그렇게 잡아가지고 이제 뭐 안 올렸던 건 아니고, 이제 뭐 보여드릴 만한 내용이 몇몇 개 없어서, 근데 사실 뭐 며칠 이제 영상을 안 올린 거고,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보시면은 아, 내가 지금 가상자산에 투자하는데 의미가 분명히 있는 거고, 거시적인 프레임에서는 이 시장에 큰 상승은 변함은 없다라는 걸 아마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이제 저는 뭐 오늘 달러가 올랐으니까 뭐 오늘 좀 떨어졌습니다, 오, 내일 올라, 이렇게 저는 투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시겠지만 먼저 이제 뒤통수를 항상 이제 조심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참 이런 뉴스를 이제 볼 때마다 한편으로는 좀 씁쓸하기도 하고, 어, 개인 투자자들이 대중들이 돈을 벌게 쉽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이제 한 번 더 하게 됐어요. 여기 보면 위메이드, 이게 위믹스 코인하고 이제 관련 있는 곳이죠. 지디씨 이천이십삼, 그러니까 여기 세계 게임 개발자 컨퍼런스가 이제 향후에 이제 개최가 되는데, 여기에 이제 위메이드도 참가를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위믹스 플레이라고, 이제 사실은 위믹스 상에 나와 있는 이 위메이드하고 이제 관련돼 있는 그 플랫폼 중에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아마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이제 발표가 있으니까 뭐 이분이 또 여기 세계 개발, 게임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기조연설을 또 한대요. 참 아이러니하죠. 어쨌건 이거를 먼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페이코인에 관한 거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 안 드릴게요. 제가 뭐 어차피 그 필터링을 잘 하셔가지고 이상한 뉴스 같은 거, 그래서 물리신 분들 아니면 중간에 막 어리둥절 하신 분들은 위메이드를 보시면 아마 그 결과값을 아마 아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김치코인에 투자를 안 하는, 예, 처음부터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건 투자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속지는 마셔라 라고 이제 지나가는 김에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비트코인이 어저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에 관해서 강경한 발언, 그러니까 빅 스텝을 할 수도 있어, 베이비 스텝이 아니라 빅 스텝을 할 수도 있어 라는 얘기를 하면서, 자, 이 얘기를 하면서 사실 주식시장도 일 점, 평균적으로 일 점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비트코인은 뭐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뭐 요, 요 정도 한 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안팎으로 이제 떨어졌는데, 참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어, 이럴 때 나는 추가 매수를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여기 해외 거래소에 보낼 때 보통 이 리플 코인으로 많이 보내잖아요. 근데 비트는 이만 이천 달러를 간신히 그냥 턱걸이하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리플 코인은 또 이렇게 또, 예, 내 마음 같지가 않다. 이 투자라는 게 참 쉽지가 않죠. 예. 그래서 어쨌건 뭐 지금 현재 상황을 말씀드리고, 자, 여기 파월 의장 지나친 규제로 암호화폐 혁신 죽이고 싶지 않아. 예, 이 의미가 엄청 크죠. 사실은 왜 이런 얘기를 할까? 오늘도 뭐 비슷한 얘기인데 결국 세금, 예, 의미 없어요. 지금 에스이씨에서 뭐라고 하건 뭐 어떻게 하건 다 의미가 없다. 예, 궁극에는 세금. 세금을 어디서 뽑아낼까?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데 이게 핵심이죠. 제가 이천십팔 년서부터 주장했던, 예, 기본적인 구조입니다. 예. 이러기 때문에 흔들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파월 의장 뭐 금리 인상 아직 멈출 수 없다. 인상폭은 뭐 데이터가 결정할 거다. 뭐 이거는 뻔하게 금리 발표 전에 당연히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측을 했을 거예요. 인플레 지표 뭐 안 좋으면 금리 인상 가속 가능. 거기다가 뭐 고용률, 예, 노동시장에 관한 고용률 같은 경우도 더 미온적으로라도 더 나, 높게 나오면 아마 그런 얘기를 미디어에 흘리겠죠. 어, 금리 인상 빅 스텝 해야 돼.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해야 돼. 시장에 지금 찬물을 끼얹고 대중들 흔들게 한다라고 이제 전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또 여기서 이제 본격적인 카카오 크러스트 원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 만든다. 드디어 이런 얘기가 한국 미디어에도 나오기 시작을 하네요. 이, 이게 과연 무슨 코인하고 관련이 있을까? 이, 이 코인 망했다라고 카카오 재단에서, 카카오는 예전서부터 한국은행하고 같이, 예, 같이 협력하면서 씨비디씨를, 예, 개발을 했었어요. 도매와 소매, 예, 이 두 가지를 다. 근데 중심에 서 있는 거는 카카오였어요. 근데 이제 슬슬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근데 한간에는 한쪽 편에서는 중앙은행이 씨비디씨를 만들어내면, 그러니까 개인들이 만들어낸 어떤 그 블록체인 상에 있는 모든 가상자산은 결국 사라지고 밀릴 수밖에 없다. 비트코인을 대표로 해서. 그게 의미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씨비디씨가 출현하고 스테이블 코인이 더 확장하면 결국에는 명목화폐가 이들을 브릿징 삼아서 이 유동성의 에너지가 가상자산 시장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마 클레이 지갑의 클레이 지갑을 통해서 제가 보기에는 이 한국은행 씨비디씨가 유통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중간에 그 유통망의 중간에 있는 거는 카카오가 될 거고, 예. 그래서 카카오페이가 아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고팍스, 예? 드디어 금융당국의 고팍스 인수신고, 원래는 십육 일까지거든요. 그래서 이 바로 직전까지 할 거라고 저는 예, 예측을 했었는데, 생각을 했었는데 더 빨리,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폭락장, 그러니까 폭락장 그리고 지치는 장세에 왜 바이낸스는 하필 이럴 때 고팍스를 인수했었을까? 전 세계 최대, 예, 거래소인, 가상자산 거래소인 고팍스가, 그리고 한국 시장의 중요, 중요성이 동아시아에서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거는 중국 측면에서 아마 홍콩도, 홍콩이랑 싱가포르를 우회적인 자본의 유출입 관계에서 중요 허브로 두긴 하지만, 사실 가상자산 시장에 관해서는 홍콩보다 더 한국 시장을 중심 허브로 두는 게 이들한테는 더 전략적으로 좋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가 예, 이런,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닐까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또 하나 이제 미리 뭐 한 가지 뉴스가 이제 재미난 게 하나 나왔는데, 한 이 년 전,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 정부에서는 그랬어요. 이제 피비오씨, 중국 위엔화를 연동하는 이제 씨비디씨가 나오고, 이 씨비디씨는 알리페이와 위챗페이와 전혀 관련이 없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유통시키지 않을 것이고, 중국 중앙은행이 직접적으로 개발한 지갑을 사용할 거다. 그래서 여기는 배제시킬 거다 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 뉴스를 코인데스크랑 코인텔레그래프를 통해서 아마 흘렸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죠? 그래서 이 거짓 기사가 나왔었어요. 자, 이 거짓 기사가 나왔었는데 이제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 정확히 이제 오늘 나온 뉴스예요. 오늘 참 의미심장한 얘기가 카카오, 에? 해가지고 뭐 크러스트랑 해가지고 뭐 씨비디씨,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그런 얘기, 씨비디씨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여기 보면 위챗은 디지털 위안을 결제 플랫폼에 통합, 통합합니다 라는 그런 얘기가 여기 나왔죠.
그러니까 과거에 나왔던 얘기가 사실 거짓 뉴스였고 이 뉴스는 진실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사람들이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위챗이랑 알리페이를 배제시킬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그것은 가짜 뉴스다. 근데 진짜 뉴스가 실제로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여기 디지털 위안을 결제 플랫폼에 통합한다. 그러면 이 지갑도 마찬가지예요. 알리페이 지갑이나 위챗페이 지갑도 마찬가지예요. 클레이는 지금 거기에 뭐 엔에프티에 한정해서 관련해서 클레이코인이랑 한정해서만 지금 뭐 저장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보내고 할 수 있지만 궁극에는 거기 가상자산이 아마 들어갈 겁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뭐 에이다 코인, 이오스 코인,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거기 분명히 보관도 하고 결제하고 연결을 시킬 거고, 중국도 마찬가지로 위챗이나 알리페이를 통해서 예, 결제 플랫폼으로 진화를 할 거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는 예, 씨비디씨만 관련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 중간 과정 중에 하나이고, 제가 예전에 이제 이것도 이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궁극에는 이게 다 연결이 될 거다. 그래서 한중일은 결국에는 경제 구조가 연결될 거다라고 제가, 그래서 일본은 친미인 것 같지만 사실은 뒷구녕에서는 사실 지금 현재 노선을 달리하는 방안을 계획해 놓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이면에서는 이미 이렇게 연결돼 있다. 라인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위챗페이, 알리페이, 요렇게 그림이 보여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북미에서는 뭐 또 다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트윗이라든가 그런 걸 통해서 뭐 미국의 뭐 씨비디씨가 유통되겠지만 결정적으로는 동아시아가 됐건 북미가 됐건 유로존이 됐건 오세아니아가 됐건 그런 것들은 다 예, 이렇게 연결될 수밖에 없다. 이, 이거를 구현해서 다 연결시키는 작업에 이 모세혈관 역할을 하는 게 과연 무슨 코인일까? 제가 반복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앞으로 벌어질 일이긴 하지만 카카오 하이브 에스엠 결합, 케이팝과 팬 플랫폼 시장 독점 가져올 것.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이브가 엄청 우세하다라는 얘기가 거의, 그죠? 미디어를 휩쓸었어요. 그죠? 그래서 거기서 카카오 엔터가 뒤로 빠진다. 근데 제가 이제 한 가지만 그냥 말씀드리면, 카카오는 이 에스엠을 인수합병하기 위해서 전사적으로 노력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카카오는 중국색이 짙어요. 초반부터 지금까지 텐센트가 움직였던 로드맵을 그대로 수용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배구도, 지배구조 자체도 카카오나 아니면 카카오 그룹에서 행하는 모든 기업들이 구조적으로 중국 자본이 획일적으로 엮여 있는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이 카카오가 왜 하필 에스엠을 결합하려고 할까? 거기에는 사실 비밀이 있어요. 아시겠지만 케이팝을 필두로 해서, 예? 케이팝을 필두로 해서 동양인에 대한 이미지 자체가 예전보다는 조금 올라, 이미지 자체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좀 다른 나라 가서 막 이렇게 이렇게 안 해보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아직까지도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인종차별, 백인들한테는 동양인에 관한. 근데 예전보다는 많이 그게 약해졌다는 거죠. 달러가 약해지듯이. 근데 에스엠을 이용해서, 에스엠을 이용해서 아마도 중국은 또 다른 어떤, 예, 계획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희 이제 하게 됐어요. 실제로 여기 보시면 안 될 것 같지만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인수합병할 가능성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갔어요. 현재는 뭐 지배구조에서 뭐 하이브, 이수만, 카카오, 카카오 엔터가 이렇게 나눠가지고 카카오가 차지하는 비중이 되게 적은데 계획대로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거로 진영이 되, 되면 카카오와 카카오 엔터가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잠식합니다. 지배구조에서. 여기다가 한국의 국민연금 있죠. 네. 국민연금이 과연 하이브를 도와줄지 아니면 카카오 쪽에 붙어줄지, 이것도 추미애 관심사이긴 한데 아시겠지만 국민연금이 과연 어디에 손을 들어줄지는 이미 어느 정도 윤곽은 드러나 있는 현재 상황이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해요. 뭐 이게 코인하고 관련 없을 수도 있는데 그냥 세상 돌아가는 걸 이제 저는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이티에프 청문회에서 에스이씨 인수에 대한 회의론을 표명한 판사. 그래서 뭐 이 얘기, 그래서 결론안까지 가는 데는 분명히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중요한 쟁점은 뭐냐면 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그 지비티씨 spot 이티에프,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전향되는 데는 에스이씨가 결정적인 역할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증권거래위원회예요. 그래서 어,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엑스알피에 관한 결론을 에스이씨에서 분명히 도출을 할 거예요. 증권이다, 증권 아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에 관한 결론도 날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또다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급작스럽게 씨에프티씨가 등장합니다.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시나리오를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백 퍼센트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에스이씨는 증권, 에스티오라든가 이런 거, 아니면 뭐 파생상품에 관한 거, 뭐 증권성 시비 휘말려 있는 거, 향후에 이런 거를 관할할 거고, 그리고 현물에 관한 이티에프, 그러니까 현물에 관한 거 있죠. 뭐 상품에 관한 거, 그런 거는 씨에프티씨가 관여를 하겠죠. 어쨌건 이거, 이 모든 이 중심에는 XRP 소송이 중간에 서 있다는 거. 그래서 어쨌건 씨에프티씨가 급작스럽게 나와서 뭐, 예, 증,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상자산 중에 상품에 관한 거를 아마 관할한다는 얘기를 미 정부에서 발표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는 비트코인만 유일하게 상품이다 라고만 알고 있죠. 근데 진실은 그게 아니에요. 네. 비트코인 말고 또 다른 상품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 어쨌건 저도 뭐 거기에 많은 돈을 투자해 놓은 상황이고, 자, 여기 제롬 파월이 인플레이션에 대해 경고하면서 비트코인이 이만 이천 달러로 미끄러졌다. 아까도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삼월 이십일 전후로 해서, 예, 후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금리 발표가 이제 향후에 있죠. 당연히 지금 시점에 며칠 남지 않았기 때문에 더 흔들어요. 더. 더 많이. 예. 그래서 지금 시점이 딱 그런 시점이고, 그리고 도지코인, 북미에서도 도지코인이 인기가 되게 많죠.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이거 밈코인이다 해서 이제 뭐 사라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여기 유로존에서 뭐 유럽인들이 네, 비트코인 다음으로 도지코인을 좀 선호한다 이런 얘기들, 이거 이런 거를 이제 관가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죠. 예전에 이 도지코인에 관한 얘기 나왔을 때 어 이거 밈코인이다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가치가 있다라고 저는 이제 얘기를 지속적으로 한 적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여기서도 이제 뒤통수가 나왔었죠. 얼마 전에 이제 앨런 머스크하고 관련해서 악재 뉴스가 나오긴 했는데, 예.
과연 어떻게 될까? 트위터에서 가상자산에 관련해서 공식적인 발표가 있으면 도지코인이 반사 이익을 가장 크게 볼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이창용 그 한국은행 총재님이 직접적으로 이제 언급을 몇몇 가지 이제 하셨더라고요. 이제 중요한 발언을 몇몇 가지 하셨는데, 이분이 이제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가상자산인 씨비디씨 발행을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다. 네. 여기 이 발행은 중간에 카카오 클레이튼 재단이 아마 개입이 돼 있는 걸로 저는 이제 알고 있고 그렇게 될 거고, 또 하나는 이분이 이제 말씀하신 게 가상자산에 한국 분들 중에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분들이 십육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려스럽다라는 그런 입장을 표명했어요. 과연 어떻게, 우리는 과연 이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이 씨비디씨가 유통되기 시작하면 가상자산 시장은 반사 이익을 볼 건지, 아니면 씨비디씨의 적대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녹아서 사라질지. 참고로 씨비디씨는 우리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나 유에스디티 같은 그런, 에? 그거는 자산이 아니죠. 그냥 화폐 개념이죠. 화폐. 거기다가 세금을 매기면 얼마나 매길까요? 그러나 비트코인 같은 상품이라든가, 에? 증권이라고 뭐 치고 뭐 어떤 다른 거는 그거는 자산의 상하 진폭이 있어요. 계속 몇 년 동안, 십 년 동안 비트코인이 얼마나 올랐습니까? 자, 이더리움은 얼마나 올랐습니까? 자, 그런 코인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세수 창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 구조에서 과연 씨비디씨만 확장을 시킬 것인지, 씨비디씨를 이용해서 가상자산 시장을 확대를 시킬 건지, 예, 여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후자 쪽에 맞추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게 더 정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국 자본의 한국 시장 진출에 관해서 공식하는 그런 내용들이 조금씩 조금씩 많이 나와요. 제가 유튜브상에 이런 발언을 하면 물론 구독자들은 쭉쭉쭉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왜, 본인들이 왜 중국을 왜 싫어하는지 어차피 어릴 때부터 이제 계속 그 유튜브나 미디어에 대해서 막 이렇게 그러니까, 근데 저는 누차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냥 항상 객관적으로 그냥 숫자로만 판단하거든요. 음. 그래서 어쨌건 이런 얘기를 그냥, 그냥 보는 거죠. 분위기를 보는 거예요. 그냥 분위기, 흐름. 이거는 대중이 좋다고 하거나 싫다고 해도 바뀌지 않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예.
저는 이엔티제이라서 그런 뭐 감성적인 측면은 좀 배제를 좀 많이 시키는 편인데, 항상 뭔가 이제 사고를 할 때 어쨌건 흐름이 그렇다는 거죠. 예전과는 아까 뭐 하이브 얘기 나오고 카카오, 예? 얘기 나올 때 그때도 그렇고, 그것도 후행해서 한 일, 이 년이 지나면 아마 윤곽이 드러날 거예요. 예. 그들이 왜 에스엠을 그렇게 인수합병 하려는지 그 의도를 공중파 미디어에서는 절대로 얘기를 안 해주죠. 예. 부동산 불패 다시 생각해봐야 경고장 날린 한국은행 총재. 근데 이런 발언도 한국은행 총재가 원래 잘 하지 않는 발언인데 이런 바, 이런 발언을 왜 이분이 하셨을까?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강조했던 인구 감소, 이거는 선진국들하고 깊숙하게 이제 관련돼 있는 그런 내용이죠. 어차피 이천십팔 년에도 예상됐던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말씀드렸던 거고, 요즘 들어서 이제 이 얘기를 공중파 미디어에서는 많이 다루고 있죠. 근데 혹간에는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근데 이분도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인구 감소하는데 무슨 뭐, 어? 부동산이 뭐 볼 게 뭐가 있겠냐. 아주 특정 지역, 뭐 예를 들어서 뭐, 예? 은마 아파트, 예? 예를 들어서 대치동에, 아니면 압구정에 뭐 현대 아파트, 아니면 용산에 뭐 일부 특별한 특수 지역에 뭐 특수 브랜드와 관련돼 있는 그런, 어, 특수한 상황에 있는 그런 부동산 지역이라든가 그런 건물 빼고는 나머지는 그냥 제가 보기에는 은행에서 거대하게 대출을 받아서 그 대, 대출에 관한 이자가 그렇게 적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대중이 이렇게 갚아 나가, 나가기에. 그러면 월세를 내고 사는 거나 수십 년을 월세를 내고 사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근데 그런 그냥 그렇게 그냥 거주하는 의미의 어떤 그런 자산시장으로 그냥 고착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 패러다임이 향후에 오 년, 십 년 동안 있다고 하면 부동산보다는 가상자산 시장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지진에 관한, 인구 감소에다가 지진에 관한 이 트렌드가 예, 추가되면 조금 더 가속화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인도에서도 이 리튬이 발견됐었거든요. 사 차 산업혁명에서 리, 리튬을 활용한 그 배터리 산업이 계속 올라갈 확률이 높죠. 근데 이런 와중에 리튬이 터졌다. 이란서 세계 두 번째 광산 찾아내. 여기 신흥국이나 개발도상국, 여기는 이제 중국이나 인도나 러시아, 자 예, 선진국 미국을 필두로 한 지 세븐과는 체인망에서 반대되는 쪽이죠. 자, 이란은 그럼 여기 이란은 어느 쪽인가요? 이란도 이쪽이에요. 그럼 이게 되게 많이 필요할 텐데 사 차 산업혁명에서. 인도도 이 광산을 어, 얼마 전에 획득했다. 이게 급작스럽게 일어났을까? 과연 이 뉴스를 백 퍼센트 다 믿을 수 있을까? 지금 현재 상황에. 어쩌면 이, 이 얘기는 작년에 발견됐을 수도 있어요. 왜 하필 이런 뉴스가 지금 나오는지. 그리고 만약에 이게 국제 무역거래에서 거래가 된다면 과연 중국이 지금 중심에 서서 씨비디씨 유통망, 거기에 인도가 러시아가 껴있고 오페크, 사우디를 중심으로 한, 예, 그런 오일 베이스를 국가로 한 그런 국가들도 이 화폐 유통망을 사용을 할 텐데 여기서 달러는 축소된다. 예, 이 그림이 나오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 기사도 이제 제가 지나가는 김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제 세, 저 세대는 그냥 그렇지만 어린 세대 있죠. 지금 자라나는 그 친구들은 힘들고 그 다음 세대는 더 힘들고 그런 시절로 이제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데, 객관적으로 여기 데이터가 나오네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채용 수립 계획이 오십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십오 점 이 퍼센트, 채용 계획 미정이 사십이 점 일 퍼센트에서 예, 삼십구 점 칠 퍼센트, 채용 없음이 칠 점 구에서 십오 점 일 퍼센트로, 그래서 채용이 없거나 미정이 오십사 점 팔로 계속 증가하고 있는 와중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분식점뿐만 아니라 농심이라든가 이 식품 관련해서 아니면 식품 이외에 다양한 산업군에 있는 모든 기업들이 순이익률이, 순마진율이 계속 감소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챗 지피티라든가 메카트로닉스, 예, 어떤 그, 예, 노동을 대신해서 인간을 대신한 노동, 예, 그런, 뭐 그런, 그런 거, 그런 것들이 만약에 지금보다 확장한다면, 좀 용이하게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된다면 과연 이 채용시장은 얼마나 더 가파르게 하락을 할까? 우리는 어디서 돈을 벌어야 될까? 단지 국가에서 만들어낸 기본소득제에 의지하면서 살아가야만 할까?
예. 죽지 않을 만큼만 주는 기본소득제. 머리를 잘 굴려서 늦기 전에 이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이런저런 방면을 대입을 하면서 가상자산에 응용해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린 몇몇 가지 부분이 아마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잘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단지 그냥 뭐 시장에 나와 있는 지표만 보고 뭐 연준에서 빅 스텝을 하면 뭐 인플레가 뭐 가라앉네, 빅 스텝을 하면 뭐 주식시장이 이천이십삼 년에 폭락하고 오 년 동안 폭락하네, 이렇게 그냥 근시안적인 view가 아니라 그냥 거시적인 측면에서 아, 가상자산 시장은 어떻게 되겠구나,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만 결론 내리시면 조금 생각이 정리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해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예, 또 유튜브에서 또 추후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